He's got Brennan Johnson in field of him. Todibo is the defender. This is Son Heung-min back in the team today. Back in the goals today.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개인 통산 백이십삼 번째 골을 기록을 하면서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다골 순위 십구 위로 점프를 했습니다. 오늘 경기 이전까지는 백이십이 골이었거든요. 백이십일 골에 루카쿠보다 하나 앞선 이십일 위에 머물러 있었는데요. 이번에 한 골을 추가하게 되면서 백이십삼 골, 맨유의 전설이죠. 드와이트 요크, 또 아스날의 라힘 스털링과 함께 동률 십구 위로 한 단계 올라서게 됐습니다. 뭐 한 단계지만 순위로 따지면은 네, 두 단계 이렇게 넘어가는. 이제 손흥민 선수는 두 골을 더 넣으면은 십팔 위에 있는 니콜라스 아넬카를 따라잡게 되고요. 음, 올 시즌 지금 세 골이니까 올 시즌 최소한 네, 열 골 이상 더 넣는다고 보면 최소한 순위를 서너 계단은 끄-, 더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지금 손흥민 선수 위에 열여덟 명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현역은 십오 위에 있는, 어, 오늘도 골을 넣었는데 제이미 바디 선수가 있고, 그리고 십 위에, 어, 백육십일 골에 모하메드 살라, 이렇게 두 명만 현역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선수들은 골을 추가할 수 없기 때문에 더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는 유리한 입장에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오늘 손흥민 선수의 골은 그 런던 더비 통산 스물일곱 번째 골입니다. 어, 지금 손흥민 선수의 역대 프리미어리그 런던 더비 득점, 어, 이렇게 좀 숫자를 세어보니까 팰리스전에는, 어, 여태까지 이제 아홉 골을 넣고 있고 가장 많은 득점이고요. 그 다음에 아스날 상대로 일곱 골, 웨스트햄 상대로 오늘 칠 호 골을 넣었습니다. 첼시 상대로는 두 골, 풀럼 한 골, 브렌트포드 한 골. 그러니까 런던을 연고로 하고 있는 팀, 팀들을 상대로 해서 상당히 많은 골을 쏟아넣고 있는 손흥민 선수인데, 어, 참고로 역대 런던 더비 최다골 득점자는 네, 토트넘 해리케인입니다. 마흔네 골 대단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한국에 와 있죠. 티에리 앙리, 네, 아스날에서만 뛰면서 마흔세 골 넣었고요. 그 다음에 프랭크 램파드와 테디 셰링엄이 각각 웨스트햄과 첼시, 또 밀월, 웨스트햄, 토트넘 이렇게 세 팀이 뛰면서 서른두 골씩 넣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제 스물일곱 골이니까 뭐 올 시즌 또는 뭐 다음 시즌 충분히 삼 위권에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자, 그런 재밌는 기록입니다. 자, 이날 손흥민 선수가 선발로 나온 토트넘 포메이션 보면 전반전 경기력이 좀 아쉬웠습니다. 사실 그 최근 들어서 토트넘이 이제 원볼란치를 쓰면서 그 앞쪽에, 어, 메짤라 같은 역할을 두 선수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올 시즌에 쿨루셉스키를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로 끌어들이면서 이런 포맷이 완성이 된 건데, 메디슨과 셉세비가, 어, 뒤쪽에 벤탄쿠르나 아니면은, 어, 비수마 선수를 약간 보좌도 하면서 공격을 지원하는 역할인데, 이게 꽤 작동이 쉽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번 경기에서도 사실 메디슨은 좀 별로였고, 근데 클루셉스키가 상당히 좋은 역할을 공격적으로 해주면서 어, 이 부분에서 굉장히 힘을 받았던 토트넘입니다. 근데 전반전 경기력이 좀 아쉽기는 했었어요. 분명히 셉세비는 솔로 플레이에 의해서 동점골을 만들어냈고 그러면서 기여가 좀 있었지만 그 파트너라고 할 수 있는 메디슨의 좀 기여도가 좀 애매했기 때문에 하프타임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평소답지 않게 과감한 교체를 단행을 했습니다. 무려 메디슨을 하프타임에 빼고 어, 파페 사르를 그 자리에 투입을 한 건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경기 후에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이 교체가 부상이나 뭐 다른 이유가 아니라 전술적인 이유에 의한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메디슨 표정이 안 좋은 이유가 있죠. 벤치에 앉아있을 때. 자, 사르의 활동력을 기대해서 에너지를 강화하기 위한 교체였다고 했는데 실제로 사르가 들어가면서 웨스트햄 중원이 좀 피지컬적으로는 굉장히 강하지만 스피드가 강한 빠른 팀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메디슨 대신 사르를 넣어서 좀 대응을 한 것인데 이게 굉장히 효과를 봤습니다. 실제로 사르가 중원에서 굉장히 많이 또 빠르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웨스트햄의 중원을 정말 해체시키는 역할을 주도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른 시간에 연속골 넣으면서 아주 크게 역전을 시켰고요. 웨스트햄의 로페테기 감독이 중원에 이제 귀도 로드리게스, 귀도 로드리게스가 전반전에 굉장히 잘했습니다. 근데 사르가 들어가면서 많이 끌려다니는 과정에서 거의 활약이 없었죠. 아무튼 귀도 로드리게스, 또 루카스 파케타, 토마시 수체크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있던 미드필드 세 명을 육십 분과 칠십 분에 걸쳐서 모두 교체 아웃시켰어요. 그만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적어도 이날만큼은 전술적으로 본인이 분석을 하고 거기에 대응을 한 것이 적중을 했다. 물론 사르가 굉장히 잘해준 덕분입니다만, 어, 아무튼 뭐 교체를 그렇게 하긴 했지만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이미 일 대 사로 역전이 된 상태였기 때문에 좀 늦은 사후 약방문 같은 소 잃고 외양 고치는, 외양간 고치는 그런 교체였습니다. 자, 현지 평점, 현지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총 다섯 개 매체 저희가 살펴보겠습니다. 풋볼 런던, 또 이브닝 스탠다드, 또 구영민, 어, 코트 옵사이드, 그리고 익스프레스 이렇게 다섯 개 매체인데 보시면은 최고 평점은 네, 클루셉스키입니다. 클루셉스키는 구 점을 무려 세 개 매체에서 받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높은 평점은 손흥민 선수입니다. 한 매체에서 구 점, 세 개 매체에서 팔 점을 줬는데 어, 한 개 매치 칠 점 이렇게 받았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메디슨이 가장 낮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손흥민 선수하고 메디슨, 아, 클루셉스키를 빼면 그렇게 높은 점수는 아니에요. 사 대 일로 이긴 팀 치고는. 자, 하나씩 살펴봅니다. 풋볼 런던 평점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골드 기자가 아니라 롭 게스트 기자가 어, 평점을 매겼고 손흥민 선수에게 구 점을 줬습니다. 부상 이후 토트넘 선발 라인업에 복귀한 경기다. 아, 선제골 노렸지만 정말 아깝게 골대 옆을 스쳐갔던 가마차기가 있었다. 아, 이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왜냐하면 고 슈팅을 통해서 어, 손흥민이 뭔가 다른데? 손흥민이 폼이 돌아왔는데? 이런 느낌을 줬기 때문에 다른 매체들은 언급을 안 했던데 아무튼 요 풋볼 런던에서만 언급했더라고요. 자, 클루셉스키와의 멋진 협업을 통해서 세 번째 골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셉세비의 패스를 받아서 손흥민이 슈팅을 때린 게 골키퍼, 수비수, 골키퍼 맞고 들어가면서 자책골이 됐죠. 후반 십오 분에 득점을 기록했고 그 뒤에 매우 불운하게도 골대를 때리기도 했다.
자, 데얀 쿨루셉스키에게는 구 점을 줬습니다. 두 선수에게 구 점을 준 거예요. 자, 경기 초반에 빼어난 활약을 펼치더니 하프타임 들어가기 전 양쪽 골대를 모두 때리는 골을 집어넣었다. 손흥민과 멋진 플레이를 펼치면서 음, 토트넘 세 번째 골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다음으로 우도기입니다. 우도기 팔 점. 우도기가 이날 평가를 상대적으로 잘 받았는데 저는 솔직히 경기 보면서 물론 후반전에 뭐 나쁘지 않았지만 어, 너무 공격적으로 우도기를 활용을 하는 어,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수비를 굉장히 많이 내려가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하면은 좀 평점이 높지 않나. 아무튼 팔 점. 네, 몇 차례 전진 플레이를 펼쳤지만 쿠두스에게 선제골 내줄 때 보엔을 놓치면서 굉장히 부진했다. 전반전에 보엔한테 많이 좀 휩쓸려 다녔어요. 예. 자, 그 뒤에 경기력을 되살렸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전진하더니 존슨의 헤더 슈팅을 도우면서 어, 어디 어시스트도 기록할 뻔했다. 이때 골이 안 들어갔죠. 그러니까 존슨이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골을 못 넣어가지고 연속골 기록이 끊겼습니다. 후반 초반 비수마의 골을 어시스트하는 등 어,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자, 그 다음 솔랑키 선수 팔 점. 솔랑키가 이날 <laughs> 굉장히 논란입니다. 매체마다 평점이 완전 극과 극이에요. 자, 득점 기회는 많았지만 많지 않았지만 수체크를 상대로 볼을 따내면서 중요한 볼터치를 한 덕분에 쿨루셉스키 골이 나오고, 나올 수 있었다. 근데 이거는 너무 억바 아닌가? 네, 쿨루셉스키 골은 완전 진짜 개인 역량에 의한 원더골인데, 자, 경기 내내 좋았지만 골은 없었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다음 이 비수마에게도 팔 점. 벤탄쿠르 대신 선발 명단에 포함이 되면서 박스 안에서 골까지 넣었다. 뭐 다른 활약도 활약이지만 그 골이 정말 중요했죠. 네, 역전 골이었고 그 골이 없었다면은 후반전 토트넘 분위기 살아나다가 끊길 수 있었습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골이었어요. 다음 파페사르 칠 점. 교체라 그런지 생각보다 점수를 많이 안 줬는데 아무튼 후반 시작과 함께 투입되면서 토트넘의 네 번째 골 과정에서 볼을 따내고 손흥민에게 연결시켜주면서 고패스가 정말 죽였거든요. 메디슨이 했다면 그거 하나로 팔 점 줬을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중요한 역할을 했다. 웨스트햄 쿠두스에게 얼굴을 맞아서, 아, 주먹 아니었지, 얼굴을 맞아서 퇴장의 원인을 제공을 했다. 어, 구영민 보겠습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팔 점. 네, 누가 엔지볼에 plan B가 없다고 했냐? 누가 그랬냐? <laughs> 정말 이렇게 썼어요. 예. 저도 그랬죠. 여러분도 모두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 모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너무 하나의 전술만 가지고 상대의 어떤 전술 변화라든가 어, 우리 팀의 선수 컨디션에 상관없이 너무 지금 똑같은 패턴만 한다 했는데, 사실 후반전도 이게 plan B라고 하기에는 예, 그냥 선수 교체였죠. 뭐 대단한 플랜을 바꾼 것은 아니고 그냥 메디슨 대신에 사르를 투입을 해가지고 같은 축구를 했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평가를 했네요. 하프타임에 변화를 주면서 토트넘이 트랜지션을 더 장악할 수 있게 했고 후반전 반전에 기폭제가 됐다. 그러니까 사르가 들어가면서 중원 장악에 굉장히 큰 역할을 했습니다. 웨스트햄이 후반전에 좀 템포가 떨어진 것도 있습니다만, 그리고 골을 실점을 하기 시작하면서 라인을 끌어올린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웨스트햄이 전반전에 완전히 수비 라인을 내려서 경기를 했기 때문에 어, 그 과정에서 어쨌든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변화가 네, 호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토트넘 감독의 좋은 날이었다.
자, 손흥민 선수에게 팔 점 줬습니다. 오늘 손흥민의 퍼포먼스는 이 대한민국 선수의 너무도 매혹적인 빈티지에서 우러나온 어, 측면이 있다. 굉장히 좀 음, 재밌는 그런 표현 아닙니까? Irresistible vintage, 예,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 손흥민 선수의. 그러니까 이게 irresistible이라는 게 이렇게 저항할 수 없는 이란 뜻이지만 요 의미 자체가 그 너무도 매혹적이어서 도무지 외면할 수 없는 뭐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도 매혹적인 그런 빈티지에서 우러나온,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의 어떤 그런 연륜과 어떤 그 경험과 이런 것을 굉장히 멋지게 표현을 해준 거죠. 자, 주장 어, 스키퍼가 최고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자, 다음은 데얀 쿨루셉스키입니다. 구 점. 토트넘에서 올 시즌 가장 좋은 활약을 펼친 선수가 또 한 번 위엄을 보였다. 공을 소유하고 있을 때 보여주는 엄청난 밸런스와 평정심이 돋보였다. 자, 메디슨에게는 칠 점. 와, 좀 잘 줬네. 그저 그런 전반전 활약 후에 하프타임 교체됐다. 시위를 당겼지만 연계가 늘 잘 된 것은 아니었다. 토트넘의 전진을 이끈 뒤 쿨루셉스키 동점골에 기여했다. 자, 브레넌 존슨에게는 육 점을 줬습니다. 연속골 기록이 끝났다. 기회는 있었지만 결정력이 아쉬웠다. 솔랑키 여기도 팔 점. 오우, 골은 없었지만 홈 경기에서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줬다. 웨스트햄 수비수들은 솔랑키에게 공을 빼앗기 위해서 어, 많은 애를 썼다. 고생을 했다. 서비스맨 역할을 해냈다. 그러니까 이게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에 물론 솔랑키가 저는 잘했다고 봅니다. 그런데 골이 없기 때문에 도우미 역할만 하는 스트라이커에 대한 평가는 매체들마다 이렇게 크게 좀 갈릴 수밖에 없나 봐요. 이 경기에서도 좀 그런 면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더 스탠다드 평가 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팔 점 줬고요. 어, 사실 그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좀 평가를 받는 과정에 있어서 매체들마다 일종의 어느, 좀 성향 같은 게 좀 그 있는 측면이 좀 있지 않습니까? 어, 기자가 누구냐에 따라 가지고도 영향이 좀 있고, 이번에 그, 어, 이 스탠다드, 그러니까 킬패트릭 기자가 있는 어, 이 스탠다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킬패트릭이 아니라 돔 스미스 기자가 이번에 담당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풋볼 런던도 골드 기자가 아니라 약간 그 세컨 기자가 했고, 그래서인지 손흥민 선수에게도 호평이 <laughs> 나왔습니다. 햄스트링으로, 햄스트링으로 부상으로 결장하다가 돌아온 복귀전에서 빼어난 퍼포먼스를 펼쳤다. 완비사카를 애먹였고 골까지 기록했다. 다음은 데얀 클루셉스키에게, 아, 발음이 어려워. 데얀 쿨루셉스키에게 팔 점. 이 경기 토트넘 최고의 선수였다. 좁은 공간에서 절묘하게 빠져나왔고 하프타임을 앞두고 활약에 걸맞는 골까지 뽑아내면서 동점을 만들었다. 데스티니 우도기 팔 점. 환상적인 퍼포먼스. 아, 우도기한테 올려치기가 심하네요. 굴리엘모 비카리오 골키퍼 칠 점. 쿠두스의 슈팅을 막는 등 두 차례 좋은 세이브를 펼쳤다. 파페사르에게 칠 점. 손흥민의 사 대 일 골을 어시스트했다. 교체 투입되면서 미드필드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다. 다음은 코트 오프사이드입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팔 점. 대한민국 선수의 올 시즌 최고 퍼포먼스였다. 예전에 손흥민이 돌아왔다. 올드 셀프라고 예, 표현했는데, 네, 자, 그리고 여기는 도미니크 솔랑키에게 사 점 오 점을 줬어요. 예, 육천오백만 파운드짜리 스트라이커의 조용한 오후였다. 그러니까 이게 스트라이커들은 골이 있고 없고가 평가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뭐 이해가 가는 측면이 있지만 그래도 사 점 오 점 경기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예. 자, 제임스 메디슨에게는 사 점을 줬습니다. 전반 내내 존재감이 없었다. 하프타임에 사르와 교체됐다. 네. 저는 합당하다고 봅니다. 예, 메디슨 빠지고 나서 경기가 워낙 잘 풀렸기 때문에. 자, 파페사르에게 칠 점. 경기 흐름을 바꿨다. 팰리스 전에 선발 출전하지 않는다면 운이 없는 거다. 데얀 클루셉스키 칠 점 오 점. 훌륭했다. 엔즈볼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가 되어가는 중. 여기는 손흥민 선수에게 최고점을 줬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익스프레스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영국 신문이죠. 손흥민 선수에게 칠 점. 전반전 불안했던 모습이 후반전 활약으로 잊혀졌다. 아레올라의 자책골에 중요한 역할을 했고 토디보를 찢어발기면서 골까지 넣었다. 아, 그 step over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죠? 데얀 클루셉스키, 데얀 클루셉스키에게 구 점. 박스 밖에서 골키퍼와 양쪽 골대를 때린 골을 넣었고 아레올라의 자책골 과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 톱 퍼포먼스, 그러니까 최고의 활약, 엠오엠이라는 얘기죠. 제임스 메디슨에게 육 점. 다른 동료들처럼 출발은 좋지 않았다. 초반 나쁜 패스와 느슨한 터치로 여러 차례 공을 잃어버렸다. 도미니크 솔랑키에게는 오 점. 언제나처럼 에너지는 대단했지만 크게 기여한 건 없었다. 마지막으로 브레넌 존슨에게 육 점을 줬습니다. 웨일스 국가대표 선수에게는 보여준 게 없는 경기였다. 어, 맞, 맞죠? 네, 가장 부진했습니다. <laughs> 네. 대, 대부분의 공격이 손흥민 쪽에서 나온 경기였고 존슨에게 생긴 두 번의 빅찬스에서는 골을 넣지 못했다. 뭐 팀이란 게 이런 거죠. 뭐 어느 한쪽이 좀 부진하거나 어느 한쪽이 기회가 없으면 다른 쪽에서 해결을 해주고, 이 경기에서는 토트넘이 그런 부분이 상당히 잘 되지 않았나. 토트넘이 런던 더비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사 대 일로 대승을 하는 경기, 현지 반응과 주요 기록들 살펴봤습니다.